수마.
반갑습니다. 오늘은 편의점 신상이야 간식을 먹어볼게요.
관식?
간식을 먹... 일단 첫 번째는 설군약.
<laughs> 살살살살
저번에 설군약 과자만 먹어봤는데 한번 먹어볼게요. 저번 설군약은 조금 저한테는 입맛이 안 맞았는데 이건 어떨까?
맛있어.
들 것 같아요. 그쵸? 맛있을 것 같아요. 그쵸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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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맛있는데? 따복은 안 나와. 그냥 마라탕을 딱히 그렇게 좋아하진 않기 때문에.
저 다 먹을게요.
저도 한 입만요. 마지막 제가 다 먹는다요.
응.
그때 다 못 먹었으니까. 음. 맵지? 매운 것 같진 않아요.
다음엔
두 번째. 아, 이것도 맛 좀 바꿀게요.
콩고기.
이게 같이 섞이면 안 되니까. 응? 완전 지금 맛이 없거든요. 한번 먹어봅니다. 어? 뭐야 이거? 저번에 먹은 그 두부 느낌인데? 응?
얼마 전에 학교에서 나온 콩고기 느낌.
이건 맛없다. 아, 진짜 맛없어요. 음,
난 그래도 먹을만해.
이걸 왜 먹는 거야? 예, 그럼 전 다음 거로 넘어갈게요. 일단 한 번 더 맛을 바꿀게요. 응?
<laughs>
맛 체인지. 세 번째는 비, 이게 나치아오라는 겁니다.
아차워.
볼게요.
맛있을 것 같아요, 이건. 이게 뭐야? 약간 쫀득이 느낌인데?
뭔가 쫀득이 같은 건가? 어, 이거 고추기름.
음!
어? 안 맵고 그냥
이게 의외인데 맛있는데? 향신료 맛은 안 나고
달고 짠 쫀득이.
그 고추기름 팔잖아요. 거기에다가 구멍 뚫린 쫀득이랑 버무리면 될 것 같아요.
이게 그냥,
향신료 맛이 안 나.
그냥 한국의 그 한국의 그 포테토칩 곱창 맛입니다. 곱창 그 맛입니다.
딱 제 스타일.
음. 음.
너무 맛있잖아.
음.
어떡하라는 거야? 음. 끝났어요.
벌써 다 먹었어? 이거는 정치가 아니다.
오 분 안에 끝내면 정식 아니지.
나 메론 초코송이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 여름 한정판 판매를.
아, 라티아 또 먹고 싶다.
그니까.
나 한 번 더 찍어줘.
그래. 그 초코송이만 먹읍시다 이제. 메론 초코송이는 어떨까? 이제 이게 이천이십삼 년 여름 한정판.
저는 초코에다가 색이 제가 봤는데 색이 약간 이렇게 초록색이더라고요.
메 어?
어?
왜? 어?
이렇게 생겼습니다.
어? 이거 뭐야?
음, 메론 초코, 이거 메론 초코파이 맛인데요?
맛있는데? 역시! 어, 중국 우리한테 따라잡을 수가 없다. 그치?
근데 라티아오는 맛있었어.
근데 역시 한국을 따라잡을 순 없다.
음.
역시 한국이에요. 음.
제가 또 올림픽 봤는데 중국이 한국은 따라잡을 수 없더라고요.
그러니까 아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먹을게요, 하나.
그냥 고소한 과자에, 이렇게 생긴 과자에
음, 처음에 살짝 네, 달콤한 메론 맛이 나거든요.
그 얼초? 얼초 만들 때 쓰는 이 과자에 음, 메론맛 초콜릿? 아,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?
음,
초콜릿에 메론 맛을 섞고 화이트 초콜릿 좀 넣은 그런 맛? 그런 맛이라고 설명하면 되겠습니다. 뭐야!
와, 어, 메론 초코는 진짜 맛있다.
그러니까 내가 두 개 사자 했잖아.
마지막,
여러분들도 아, 여러분들도 아, 오빠, 오빠, 여러분들도 아, 이거 잠시 멈춰봐.
너무 거야.
아, 아니 멈췄다.
음.
나 <laughs> 아니, 아, 오빠. 음, 안 먹기 싫구나. 이거 어디야?
<laughs> 티나는데? 너가 먹은 거 너무 티나. 뽑아. 뭐? 음. 이게 기본 초코송이보다 낫다.
여기 가위바위보 해서 이긴 사람이 이거 이깁시다. 가위바위보. 음, 여기서 해야지. 가위, 가위바위보.
음!
나 다 끝먹고.
네, 그래서 오늘 한번 이 설곤약, 네모네모난 콩고기, 라티아오, 이 메론 초코송이까지 먹어봤는데 저의 일 등은 메론 초코송이였습니다. 역시 한국이지.
라티아오랑 얘가, 얘 이 등, 라티아오 이, 일 등?
라티아오가 더 맛있어?
아, 그게 아니야. <laughs> 얘 이 등, 얘 이 등, 얘 일 등, 설곤약 삼 등, 제 사 등, 콩고기 사 등, 콩고기.
저, 저도입니다. 저도 똑같아요.
이렇게 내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오늘 여기까지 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네, 요렇게 편집해드리고요.
안녕.
선반!